과거 독일 홀로코스트 수용소에는 나치 친위대를 대신해 유대인의 시체를 화장하고 처리했던 특별 작업반 존더 코만도들이 있었습니다. 이 일을 하는 대가로 다른 수감자들보다 짧게는 몇 개월의 생을 연명할 수는 있었지만 이들도 결국은 죽음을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끔찍한 학살이 벌어졌을 당시 아우슈비츠 같은 절멸 수용소의 분위기는 어땠을까요? 전후 연합군이 촬영했던 사진이 아닌 실제 운영되고 있던 당시 있는 그대로의 기록은 존더코만도 역을 맡았던 신원불명의 수감자가 몰래 들여온 카메라로 극비리에 찍은 4장의 사진이 거의 유일합니다. 수용소 내에서 일어난 학살의 모습을 찍은 사진들로 시신을 구덩이에 넣어 소각하는 존더 코만도들의 모습과 나체 상태로 가스실에 들어갈 준비를 하는 유대인들의 모습이 찍혀 있습니다. 허공에 나무만이 찍힌 사진에선 촬영 당시 긴박함과 촬영자의 공포감이 엿보이기도 합니다. 4장의 사진은 하나같이 초점이 흐리고 심하게 기울어지기도 했는데 나치 친위대의 눈을 피해 긴박하게 촬영됐음을 짐작케 합니다. 치약 튜브 속에 필름을 숨긴 채 이 사진들은 수용소 밖으로 밀반출돼 크라쿠프의 폴란드 레지스탕스 조직원에게 전달됐습니다. 수용소에 참혹했던 현실과 나치의 만행이 알려진 순간이었습니다. 1944년 8월에 촬영된 이 존더코만도 사진의 촬영자에 대해서는 한동안 알렉스로만 알려졌을 뿐 신원은 미상이었습니다. 허나 증언을 통해 촬영자가 그리스군 장교였던 알렉스 에레라였다는 게 밝혀졌습니다. 그는 촬영 이후 이송되던 중 2명을 제압하고 탈출을 시도했지만 붙잡혀 3일간 고문을 당하고 살해돼 생을 마감했습니다.